그렇습니다. 예선 성적이 본선까지 그대로 반영이 됐기 때문에 점쳐보자면은 예선 1위가 오늘 우승을 하지 않을까 이런 예상도 되어지지만 그렇습니다.
네. 네. 예. 네, 조심스럽게 네, 확률상으로 네, 그렇게 네.
그러나 경기는 알 수 없습니다.
네, 알 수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예선 1위인 안동 A+ 클럽은
홈그라운드라서 또 약간의 이점은 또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여자 선수가 2명이면은 어드밴티지 점수를 몇 점 정도를 더 받게 되죠?
네, 핸디 점수가 7점이 있습니다. 네.
예, 7점을 더 가지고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부담감도 별로 없어요.
네. 네, 맞습니다. 한 번의 스페어 처리가 네, 한 번에 실수가 허용이 되는 점수이기 때문에 네, 조금은 편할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A+ 클럽의 장문기 선수.
네, 장문기 선수. 네.
네, 스페어 처리합니다.
지금 관중석에서는 지금 네, A+ 클럽의 응원단이 상당히 많이 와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홈구장을 사용하고 있다 보니까 피켓도 많이 걸고 있고 A+ 클럽 최고라고.
네,
예.
1999년부터 창단이 됐었네요.
네, 그렇네요. 네, 동클럽은
자, 칠곡 낙동클럽은 1993년도에 창단이 됐고요. 자, 이진산 선수 한 핀이 남겨놓고 있습니다.
이진산 선수 첫 투구요. 네, 네, 10번 핀 네, 남겼습니다.
사실 준결승에서도 이진산 선수의 공이 1, 2번 코스 쪽으로 많이 갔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면서 그게 더블이 기록이 되고 네, 포배가로 또 연결이 되면서 승리의 발판이 됐거든요.
그렇죠. 네. 반드시 1, 3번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스트라이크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었고요.
네, 맞습니다. 네.
자, 스페어 처리 무난하게 잘 해냈습니다. 약간 아슬아슬하긴 했죠.
네, 약간 이제 착지 부분에서 다소 이제 조금 서 있는 이제 동작이 나오다 보니까 보는 사람이 조금은 이제 불안한데,
<laughs> 그렇습니다. 네. 자, A+ 클럽의 서진희 선수. 약간 이 인상은 모범생 같은 그런 표정입니다.
네, 맞습니다. 좀 앳돼 보이는데요.
네.
네, 또 유일하게 또 백업 구질을 구사를 하고 있거든요.
네, 백업 구질이라면 어떤 구질일까요?
이제 보통 이제 오른손 볼러들은 이제 공이 오른쪽에서 좌측으로 휘게 되고요.
네.
왼손 볼러들은 좌측에서 우측으로 휘게 되는데요.
네.
오른손이면서 지금 투구가 이제 좌측에서 우측으로 공이 회전하게 역회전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예.
자, 특이한 선수입니다. 자, 다들 우려하고 있는 가운데 아, 오픈이 되었어요.
아, 네. 다소 약간 긴장이 되었나요? 네.
네, 예선 1위 선수 팀인데 자, 오픈했지만 아직 뭐 초반전이기 때문에 그렇게 뭐 크게 동요할 필요는 없습니다.
네. 네.
자, 예선 2위 성적의 칠곡 낙동클럽의 이무영 선수, 구력 8년이고요. 숏훅을 구사하는 선수인데요. 스트라이크!
네, 좋습니다. 네.
다소 조금 지금 또 브루클린 존이었었고 두꺼웠거든요. 네, 그게 또 스트라이크로 네, 오늘 좀 완벽한 또 라인을 가지고 있는 이상호 선수가 또 버티고 있고 팀 조합이 오늘 아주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이왕이면 또 운이 따라주는 게 좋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자, 전운삼 선수 안동 A+ 클럽인데요. 굳게 다문 입술. 세 번째 프레임 첫 번째.
들어온 투구를 했는데요. 아, 전운삼 선수도 네, 한편 지금 보통 이제 결승에 먼저 안착해 있는 팀들은 연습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라인 파악이 힘들거든요.
자, 한 핀이 남습니다. 네. 그렇죠. 네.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볼링을 하다 보니까
약간의 불리함은 안고 지금 네, 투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스트라이크 처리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스페어 처리를 하고 있는 전우삼 선수. 제7회 안동 하회탈컵 오픈 볼링 대회 4월 챔프전 단체전 경기 결승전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상호 선수가 준비하고 있네요.
아주 또 큰 키를 가지고 있고요. 네, 좋습니다.
자, 스트라이크 더블로 갑니다.
네. 네, 이상호 선수 신장이 188인데요.
네,
저 높은 키에서 떨어지는 다운 스윙으로 인한 또 회전력, 또 정확성까지 겸비를 하고 있어서 정말 오늘 좋은 네, 실력을 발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안동 A+ 클럽 코스 좋아요.
장문기 선수, 네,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네,
네 번째 프레임에서 드디어 시작하는군요.
네, 맞습니다. 네, 첫 프레임에는 어차피 첫 투구고, 예, 거기에 또 김세영 코치님이 뒤에서 또 많은 또 조언을 해주고 계시고요.
그렇습니다. 네. 자, 이제 낙동클럽의 이진산 선수. 자, 터키로 갈 수 있을런지.
네, 이번 투구는 과연 브루클린 존으로 넘어갈지 또.
네. 자, 역시 블루클린존인데 스트라이크!
네, 브루클린 존인데요. 네, 스트라이크. 네.
아, 이 선수.
네, 이진산 선수는 오늘 저게 포켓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굳이 저거 예, 라인을 굳이 옮기지 않아도 예, 일단 스트라이크가 나기 때문에 팀에는 분명히 도움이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딴 길로 갈 필요가 없어요. 그 길이 좋은데 그 길로 가면 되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다소 떨어졌는데 공이 어떻게 되나요?
아, 스트라이크 더블!
네, 좋습니다. 네, 서진희 선수 더블로. 네,
이제야 결승전 다운 경기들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네,
스트라이크 연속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는 결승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유리한 고지에 있는 칠곡 낙동클럽.
아, 이번에도 땡겼는데요.
땡겼는데 아, 7번 핀이 남았습니다.
네, 네. 전체적으로 긴장을 많이 하고 있는 증거거든요. 이게 스윙을 당겨져서 지금 자꾸 좌측으로 쏠린다는 거는 그만큼 긴장이 되기 때문에 손에 타이밍이 안 나와서 자꾸 당겨지는 스윙을 하거든요.
오, 네. 그렇습니다. 자, 왼손 볼러에게 7번 핀이기 때문에 여기서 긴장을 하면은 안 되겠죠.
네, 네, 지금 네, 마음을 비우고 네, 투구를 해야 됩니다.
이제 긴장을 풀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결승전이기 때문에 오픈을 하면은 절대 안 되는 상황에서 오픈을 하게 됩니다.
아, 네,
아, 어떻게 되죠? 이렇게 되면은 네,
이렇게 되면은 동점 가까이 지금 따라왔거든요.
그렇습니다. 경기는 더욱더 흥미진진해집니다.
예, 핸디캡, 예.
이제는 또 원점으로 돌아가고 있어요.
네, 핸디캡이 있기 때문에 거의 핀 차이 몇 핀 차이가 안 나기 때문에 한 번에 오픈으로 경기가 이제 뒤집힐 상황이고, 여기서 또 스트라이크가 기록이 되면은 네, 뒤집을 수 있는 상황인데요.
네, 알 수가 없습니다. 전웅삼 선수 9핀을 넘겨줍니다.
아, 네. 네, 지금 이게 결승전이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남수진 해설위원은 우승 상금을 받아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참고로 200만 원짜리를
네, 200만 원짜리. 아, 대단합니다.
연말 챔프에 한번 먹었습니다.
네, 아, 그렇게 200만 원을 받으면 어떻게 쓰여집니까?
네. 보통 클럽의 재원으로 네, 다 훈련 보조금으로 네, 그게 다시 또 훈련할 수 있는 게임비로 다 활용이 되고 네.
재원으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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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아, 자, 어느 팀이 우승하게 될런지, 어떤 상금을 누가 가져가게 될런지. 칠곡 낙동클럽입니다.
선수 투구를 했는데요. 역시 좋습니다.
스트라이크!
네.
자, 앞에 실책을 만회를 하게 되는군요.
네, 맞습니다.
아, 경기 정말 재밌습니다.
네.
지금 현재 7번째 프레임으로 가고 있는데 서너 핀 차이밖에 나지 않습니다.
네.
네, 3, 4점 그렇습니다.
게임은 이제 다시 시작입니다. 네.
원점이라고 봐도 되겠습니다.
장문기 선수 네, 투구를 하는데 원투로 가나요?
자, 스트라이크! 역시 예선 1위 팀 다워요.
네. 오늘 양쪽 팀 다 크게 스트라이크 정확한 포켓은 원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예, 스트라이크만 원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네, 핀이 날아갈지를 모르니까 1-3으로 가는데요.
아, 이번엔 코스 좋은데요. 스트라이크!
1-3 포켓을 드디어 만들어냈습니다. 네.
네, 정말
이렇게 되면 또 더블이 연결이 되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반 정도를 이제 앞서는데요.
자, 결승전에서 엎치락 뒤치락 하는 그런 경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서진희 선수 네, 두 번째 투구에서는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했습니다. 네, 박아야죠. 네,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해야죠.
자, 스플릿이 납니다.
아, 이렇게 되면은 네, 8번, 10번 네, 스플릿 만큼 희박한데 핀 액션에 의해서 여자 선수들이 스피드가 안 나기 때문에 핀 액션도 잘 안 나고 네, 일단 한 핀을 그냥 한 핀을 잡고 다시 기회를 봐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이러면은 몇 번 핀을 잡아야 될까요?
네.
네, 8번 핀을, 아!
아, 이렇게 되면 두 핀인데요.
자, 8번 핀조차도 잡지를 못하고 갔어요.
네, 이게 좀 예, 뼈 아픈 실책인데요.
네. 자, 예선 1위 팀인데요.
네, 어느덧 두
자, 남아있는 프레임은 이제
프레임밖에 안 남았는데요.
그렇습니다. 두 프레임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예. 여기서 스트라이크 기록을 한다면 게임이 거의 끝나갈 상황이 같은데요.
네, 칠곡 낙동클럽은 세 프레임이 남아있고요. 자, 여기서 이야, 대단합니다.
아,
지금 칠곡 낙동클럽도 스플릿이 났어요.
이 split도 big split이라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확률상으로는 뭐 잡을 수는 있지만은 그렇게 많이 잡히지는 않거든요.
네. 자, 어떻게 될런지. 아, 이렇게 해서
이거 사실 두 핀 잡아야 되거든요.
네.
이게 많이 일단 앞서고 있는 상황에서 그러면 20핀을 앞서는데
네, 오픈이 되더라도 한 핀과 두. 아.
이렇게 되면 18핀이거든요.
자, 그렇습니다.
한 프레임하고 또 터키가 되면은 역전이 될 수 있는 상황이라서
네. 네. 자, 남아있는 두 프레임 어떻게 가게 될런지.
일단은 스트라이크 아웃을 다 하면은 202점에
안동 A 플러스 클럽. 자, 그러나 9번 프레임에서 안동 A 플러스 클럽의 전우삼 선수 9핀을 쓰러뜨렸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조금 패색이 짙어지는데요.
핸디캡이 있기 때문에 지금 49점까지 보면은
네. 자, 여기서 오픈이 됩니다.
이거는 아닌데요. 네. 네. 이거는 네.
자, 전우삼 선수 머리를 네, 부여잡으면서 내려왔는데요.
이렇게 되면 21핀 정도가 차이가 나기 때문에
네. 자, 9번 프레임 이상호 선수의 공입니다.
잘 밀려나가는데요.
네, 9개 핀이 넘어졌지만 그래도 좋습니다.
네. 네, 일단 스페어 처리하면은 네, 확실한 승리의 세기는 네, 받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일단은 스페어 처리를 해야 됩니다.
네, 미스를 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네.
자, 미스가 없네요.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스페어 처리를 해내는 칠곡 낙동클럽의 이상호 선수입니다. 자, 이제 마지막 10번째 프레임을 남겨놓고 있는데요. 여기서 앵커로는 누구누구가 올라왔을까요?
네, 안동 A 플러스 클럽은 네, 장문기 선수가 네, 마지막 앵커로 마지막 주자로 네, 게임을 마무리를 하겠는데요. 일단 스트라이크 아웃을 한다면 핸디캡까지 포함해서 188점까지 가능한 점수입니다. 일단은 네,
자, 세 번의 연속 스트라이크를 기대해 봅니다.
빡을 해야 되는데요.
자, 그러나 9핀을 쓰러뜨렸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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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면은 아쉽게 게임은
네, 약간의 아쉬움을 표정하고 있는 장문기 선수, 안동 A 플러스 클럽 예선 1위 팀입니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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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에 네, 선수들이 조금은 네, 응원단들이 허탈해하는 표정을 짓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스페어 처리는 잘 해냈습니다. 이제 보너스 투구까지 얻게 되겠죠.
네,
그러나 경기 결과는 거의 확정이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스트라이크 아웃을 한다면은 178점까지 네, 기록을 하고요.
네. 자, 이왕 뭐 준우승을 하는 거 178점으로 스트라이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코스 좋고요.
네.
아, 10핀을 남기게 되네요.
네. 네, 그러면 핸디캡 포함해서 177점으로 네, 경기를 이제 마무리했습니다.
네, 이제는 홀가분한 마음으로 10번 프레임 우승 음악이 나오기 시작하네요.
네, 이게 그런데 커트가 되면 위험하죠. 네, 커트만 안 되면 핀만 맞추면 됩니다.
네, 설마 뭐 여기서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네.
자, 코스 좋고요.
좋습니다. 네.
네, 8핀을 넘기고 있습니다.
네, 2번, 9번 핀. 네. 아, 3번, 9번 핀이죠.
자, 칠곡 낙동클럽의 이상호 선수, 이무영 선수, 이진산 선수, 김영재 코치, 그리고 응원단들 즐거움의 투구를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 우승 winning shot을 네, 남겨두고 있습니다.
자, 뭐 기왕이면은 스페어 처리를 하고, 그렇습니다.
네, 마지막 깔끔한 또 스트라이크 아웃 처리를 하면 또 네.
보너스 투구까지 받아야죠.
네, 좋습니다. 네.
네, 스페어 처리. 자, 여기서 이제 보너스 투구, 멋진 자세와 파워풀한 투구를 보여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칠곡 낙동클럽 작년에도 우승을 많이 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작년에도 네, 월챔프전 우승 네, 경험이 있었고요. TV 파이널에도 자주 네, 나오는 그런 팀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안동 MBC 스포츠 제7회 안동 하회탈컵 오픈 볼링대회 4월 챔프전 단체전 결승전에서는 칠곡 낙동클럽이 우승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4월 챔프 단체전을 함께 하셨습니다.
네, 오늘 우승을 차지한 칠곡 낙동클럽의 이무영 선수 만나서 우승 소감 한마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감사드리고요. 올해 처음으로 이루어진 대회에서 우승을 하여 감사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좋은 기회를 삼아서 계속적인 우승을 할 수 있도록 열심히 연습과 노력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제7회 안동 하회탈컵 오픈 볼링대회 4월 챔프 단체전에서는 칠곡 낙동클럽이 우승을 차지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